모잉님 모잉님 저 부탁이 있는데 들어주실 거죠?
네. 뭔데요? 들어줄게. 성심성의껏.
테텐의 하트 모양 느낌표 콘나칸찌대 별 후아후아 벚꽃 퓨어퓨어 파란색 하트 미라클 마술 지팡이 뀨 사랑의 화살 오므라이스상 스파게티 오이시쿠 식당 나래 파란색 하트 파란색 하트 파란색 하트 파란색 하트 키땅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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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
저 그거잖아. 저 그거잖아. 그거 보치더랑. 이거는 살짝 이건 수치심 별로 안 들긴 해. 나 보치더랑 좋아해. 미테테네 콘나칸스테 후아후아 퓨어퓨어 미라클 뀨 오므라이스상 오이시쿠나레 키타. 왜 못하는데 이거? 왜 못하는데? 어? 이거 보치더랑이잖아. 이 보치더랑! 나 보치더랑 개 좋아해. 나 애니메이션 대사 잘할 수 있어. 나는 그래서 가끔 이거 주변 사람들이 되게 창피해할 때마다 좀 이해 안 가. 어차피 막 애니 대사 하는 건데 그게 좀 왜 창피하지? 아닌가? 내가 씹덕이라 그런가? 이거는? <laughs> 아, 나 보치더랑 볼 때마다 이거 대사 따라하는 편. <laughs>
아주 뀨 한번 하고 나더니 사람이 더 귀여워져서 애교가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네 뀨뀨뀨.
뭔가 이거는 애교라는 느낌보다는 애니 캐릭터 대사를 따라하는 느낌이라 좀 느낌이 다르긴 해. 애교랑은 느낌이 달라. 이건 그냥 애니 캐릭터 대사잖아. 내가 그냥 코스프레 한다고 생각하고 하면은 되는 거 아님? 게다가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면.
그럼 저거 후아후아 뀨 TRPG 멤버들 앞에서 할 수 있어. 다음 TR 때 5만원 드릴게요.
5만원 더 줘. <laughs> 그건 5만원 더 줘. <laughs> 아니, 여기서 하는 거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애니 캐릭터 따라하는 건데, 그거는 그쪽 방은 내가 하잖아? 님들 그쪽 방은 내가 하면은 아주 그냥 그 뭐지? 그 한 달 내내 그거 가지고 조리돌림 한다고. 진짜 내가 미칠 것 같아.
얘들아 모잉이가 할 말 있대. 저거 이목 집중 만들어놓고 하는 거 맞죠?
<laughs> 그냥 제발 그냥 날 죽여줘.
수행님 오므라이스상 보치 버전도 듣고 싶고요.
오므라이스 보치 버전? 보치 버전은 잘... 보치 버전 완전 이거 아님? 밑에 테네 콘나 칸지테이 후와후와 퓨어퓨어 미라클 오므라이스상 오이시쿠나레.
그래서 다음 TRPG 언제함? 내 핸폰이랑 카드 한도 늘려놓는다.
좀 이거잖아. <laughs> 이거 아님?
전 솔직히 일본어로 애니 대사하는 것이 개시적 같다고 생각해요.
어. 야! 그게 무슨 소리니?